웨스트체스터 연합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사랑으로 평강을 전합니다. 오늘은 10월 14일 수요일이 되어지네요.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14장의 1절부터 4절의 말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의 말씀에서는 교회 안에 갈라져 있는 두 파는 서로 비판하지 말라라는 1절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율법을 근거로 한 정죄와 판단과 비난과 같은 세상 방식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긍휼과 자비와 용서로 세워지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성령이 주신 그 말씀, 이것은 로마 교회 안에 그 당시에 형성되어진 그 두 그룹에게 주어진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그 사실은 나누어진 두 그룹을 믿음에 강한 자 또는 믿음에 연약한 자로 구분을 나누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방인파 또는 유대인파 또는 율법파 또는 자유파 또는 다른 기준을 두고 나눌 수 있지만 그렇게 나누지 않고 신앙의 관점에서 나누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원리를 제대로 이해했고 그 당시에 주도권을 잡고 있던 이방인 성도들을 오늘 말씀에서는 믿음이 강한 자들이라고 부르고 있고 음식 정결법 등과 같은 그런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하면서 율법을 잘못 이해하고 있던 자들을 믿음이 연약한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룹을 나눕니다. 교회 안에서는 다른 기준이 있으면 안 된다는 그러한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세상의 기준으로 이야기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이야기하라. 믿음으로 가르려면은 갈라라라는 의미가 되겠죠. 고린도전서 13장 11절에서도 영적인 구분을 합니다. 세상적으로 구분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와서 성도들을 나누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도 영적으로 어린아이 또는 영적으로 장성한 사람으로 구분을 합니다. 13장 고린도전서 13장 11절이죠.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 그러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이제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14장 2절부터는 그 갈등의 문제를 구체적으로 다루죠. 한마디로 음식의 문제와 절기, 특별히 그 안식일에 관한 문제였을 것입니다. 그 문제에 있어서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구분되어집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에 금한 음식을 먹으면 부정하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안식일과 같은 그 특별한 날도 철저하게 그 바리새인들과 같이 지켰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율법이 제시하는 음식과 절기를 준수하기 위해서 생명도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런 전통 속에서 지내왔던 유대인들 중에는 기독교인이 된 후에도 그런 규정을 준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은 사실 놀란 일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도 한국에서 배운 그런 신앙의 그 개념 이런 것들이 미국에 와서도 지금 20, 30년 후에도 아직까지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뭐 특별한 것이라고 생각이 되지 않네요. 하여간 서로의 그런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거부하거나 비판하지 말고 서로를 받아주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사실 우리가 서로를 받아줘야 되지만은 그 선을 긋는 것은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돼요. 어떤 사람은 기독교의 유일성을 포기하고 다른 종교도 구원이 있음을 인정해야 된다, 대화하고 용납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아니죠. 서로 받아주고 비판하지 말아야 되지만은 선은 분명히 그어서 본질적인 것은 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여간 로마 교회에서는 지금 그 음식 문제 이런 것, 절기 문제 가지고 문제를 삼는 것, 이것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복음의 본질을 손상하지 않는 수준 안에서 받아줄 수 있어야 하죠. 하나님도 우리들을 무조건 받아주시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죄를 인정하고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을 용납해 준 것이지, 십자가의 복음을 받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그냥 다 용납되지는 않았던 것이죠. 십자가가 본질입니다. 이 본질적인 것은 양보할 수 없지만은 비본질적인 것은 양보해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지는 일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비판하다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디아크리세이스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논쟁이다라는 의미도 있는 반면에 의심이라는 의미로도 번역되어질 수 있는 단어가 됩니다. 참 신기하죠. 논쟁도 되어지고 의심도 되어지는 단어입니다. 잘 생각해 보면 논쟁의 근거가 불신에서 오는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상대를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대화로서 이렇게 잘 해결되어지지 않고 논쟁이 되어지고 비판으로 치닫게 되어지는 그런 것이다 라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서로 불신으로 논쟁을 위한 장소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만들지 말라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은 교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떤 사안을 두고 토론할 때 두 가지의 자세가 있다고 하죠. 상대방은 어떤 관점에서 이 사안을 보고 있으며 나는 그들의 관점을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함께 이야기를 하는 대화식이 있습니다. 반면에 내 관점을 어떻게 관철시킬 것인가, 그래서 나의 관점이 맞고 당신은 틀렸다라는 것을 어떻게 해든 증명하기 위해서 하는 논쟁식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강한 사람은 약한 사람을 피고석에 앉히고 그들을 판단하는 그런 논쟁식으로 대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교회는 믿음이 약한 사람의 견해도 존중하고 배려해 주는 사랑의 자리, 통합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연약한 자들이 힘을 잃거나 실족하게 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살리는 곳이 돼야 합니다. 교회는 논쟁이나 비난 이런 것을 통해서 마음의 상처를 주고 그리고 참 죽이는 곳이 되어져서는 안 되죠. 갈라지면 무너지고 하나 되면 세워지는 것이 되기 때문에 서로를 살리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기독교 역사에서 참 중요한 지침이 되어졌어요. 16세기 종교개혁자들은 논의의 여지가 있었지만은 모든 기독교인들이 반드시 동의할 필요가 없는 그런 비본질적인 문제들에 대해서는 이해하고 품고 수용하는 방향을 택했는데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내 목숨을 걸 만큼 중요한 신앙의 문제들이 그때는 참 많았죠. 사실 그때 종교개혁에 참석했던 사람들이 그 카톨릭의 핍박을 받아가지고 많이 그 순교를 했던 때였습니다. 그렇게 목숨을 걸 만한 신앙의 문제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아닌 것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싸워서 될 것인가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품을 건 품자라고 했죠. 칼빈은 춤과 카드놀이 같은 것, 선하지도 않고 악하지도 않은 것들은 아디아포라라고 말하면서 그 영역에 넣었습니다. 아디아포라는 대수롭지 않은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즉 신앙의 본질에 대수롭지 않은 문제들, 이런 아디아포라에 관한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유롭게 하라고 두었죠. 유럽의 전통 춤이라든가 또는 카드놀이, 어떤 관점에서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로 인해서 개인의 신앙 양심이 상처받지 않도록 그것은 그냥 그들의 신앙 양심에 맡기고 논쟁이나 판단으로 해가지고 교회가 갈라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런 것을 아디아포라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참 품고 그리고 수용하면서 나갔기 때문에 종교개혁을 성공적으로 이룰 수 있었던 것이죠. 비본질적인 것을 이유로 거절하고 잘라버리는 속좁음이 아니라 포용하고 용서하는 관용으로 개혁교회는 하나 되어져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반면에 복음의 본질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목숨이라도 내놓는 믿음과 용기로 신앙을 지켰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수되었던 것입니다. 참 이것을 제대로 구별하고 언제 정말 용감해야 될지 그리고 언제 품어야 될지를 우리가 깨닫는 지혜를 성령님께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쿠바의 기독교인들도 박해가 가장 심했던 1960년부터 1990년까지를 살펴보면은 교회 건물들의 문은 닫혔다 그래요. 그런데 가정교회들이 세워지면서 더 많은 믿는 자들이 생겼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정말 목숨을 걸 만한 일에 목숨을 걸고 싸우는 우리 교회가 돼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 교회에게 하나 되기 위해서 정결법과 절기와 같은 비본질적인 문제를 가지고 서로 마음 상하지 말고 존중하라, 하나 되어지는 데 힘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강한 자가 품고 배려하고 양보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가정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사회생활에서도 같은 원리가 적용이 돼야 됩니다. 비본질적인 것이면은 그러면은 품고 덮고 용서하고 자비와 긍휼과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너희들이 되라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또 우리가 참 큰 마음으로 넓은 마음으로 자비와 긍휼과 용서로 참 비본질적인 것으로 인하여서 서로 상처가 되지 아니하고 정말 신앙의 목숨을 걸리를 위해서 싸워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에서 붙들어 주시고 날씨가 싸늘해지고 있는데 주님께서 지켜주시어서 건강하게 하시고 늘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해 주시옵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맡겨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